안녕하세요. 미즈킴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디카를 한 개 더 샀습니다. 2달 전에 산 건데 조금 그동안 사진도 많이 찍어보고 카메라도 익힐 겸 한 2달 동안 감췄는데 오늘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짠! <laughs> 진짜 이쁘지 않아요? 삼성 건데 이걸 왜 샀냐면요. 바로 짠! 이렇게 미러리스가 된다는 거예요. 중고로 5만원 주고 샀고요. 정상 작동 다 됩니다. 이거 제가 원래 있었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완전 핑크로 물들여버리게 그냥 핑크색으로 샀어요. <laughs> 어떻게 키냐면요. 버튼이 있어요. 이걸 누르면 짠! 이거 화면이에요. 이게 별의별 효과가 다 있단 말이죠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아, 동영상도 돼요. 이것 봐요. 이렇게 해서 셀카를 찍을 수 있단 말이죠. 지금 내 방에 다 나오고 있어. 찰칵. 완전 귀엽죠? 그래서 오늘은 여기 꾸밀 거예요. 이거 꾸미고 저 여기 스티커 붙였던 거 여기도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붙이고 이걸로 찍었던 사진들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꾸미러 가볼까요?
서울駅です。前方到站是서울站。